나 주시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맘을 주 오셔서 안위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바라며 날 세우사 주사 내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리. 날 세우사 모든 거 할 수 있네. 열망 없는 그런 삶 없이 끊임없이 고동치는 가슴 채우셔서 경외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날 세우사 주사 내 우뚝 서리 날 세우사 불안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리. 날 세우사 모든 거 할 수 있네. 네, 오늘은 부르심의 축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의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정말 우리가 어, 모세, 뭐 정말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해도 어, 하나님이 정말 선택한 백성들은 너무너무 많죠. 하나님 종들 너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이십사 년 기다려서 이삭을 정말 그렇습니다. 어, 낳는데 번제를 드리기까지 아브라함은 훈련받고 믿음으로 승리했던 아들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그 말씀처럼 어, 큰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어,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드려서 어, 그런 축복을 받는 거죠. 독자 이삭을 드렸던 아브라함의 믿음, 정말 믿음의 조상 다 왔죠. 그렇습니다. 이 부르심에 대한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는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일하시죠. 그러니까 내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브람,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 사래를 사라라 해서 하나님께서는 열국의 아비 어미를 만드셨습니다.
이삭은 어땠어요? 약속의 자녀로서 이십사 년 아버지 어머니가 기다렸던 아들이었어요. 정말 어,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정말 별과 같이 정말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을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이 정말 그렇습니다. 이삭을 낳고 또 이삭은 어, 정말 독자를 드렸던 정말 그 번제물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저희들도 화목제물로 늘 번제물로 우리는 예배드리는 자로서 주님 앞에 나와야 된다. 그것이 바로 예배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거죠. 그랬을 때 그 하나님께서 순종의 복을 통해서 정말 이삭을 축복하신 것처럼 어 정말 이삭은 무슨 고난이 있어요? 그거 말고는 고난이 없었죠. 그냥 농사가 막 백 배의 축복이 받았다잖아요. 그러니까 백 배의 소출을 막 어, 내고 막 너무너무나 잘 살았던 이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야곱을 낳죠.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야곱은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벌써 하나님께서는 만세전에 예정했기 때문에 태중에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엄마는 들었던 거죠. 태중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에서는 큰 자였고 야곱은 작은 자였어요. 쌍둥이를 낳는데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그 엄마는 알면서도 어, 야곱이 정말 그렇습니다. 그 장자권을 취하려고 별미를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삭이 정말 별미를 만들어라 에서야 큰아들아 내가 너에게 축복할 것이다. 마음껏 축복하고 내가 이제 죽어야 되겠다. 딱 그랬는데 엄마는 그걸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요 정말 이루어지는데 그 엄마를 통해서 정말 장자를 어, 정말 그래서 장자권을 어, 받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팥죽에 뭐 정말 한 그릇에 팔았다고 에서는 망령된 자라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에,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그것이야말로 어, 택한 자는 복받은 자죠. 그래서 제가 chosen people이라고 정말 항상 이렇게 많이 어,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는 선택받은 자라면 우리는 정말 복받은 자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특권을 갖고 태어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안 믿는 자들도 이걸 들을 텐데요. 하나님께서 그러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러준 그것이 특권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게 잘 되네 안 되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잘 안 된다 할지라도 어느 과정이 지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연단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열국의 아비 어미가 되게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년을 기다려서 이삭을 낳고 또 이삭이 야곱을 낳고 또 야곱이 또 어, 정말 그렇죠. 계속 막 열두 아들을 낳잖아요. 그 열두 아들은 막 천국에서 정말 별처럼 빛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뭐 많은 우리 저희가 이제 씨가 이렇게 이제 번성했죠. 많이 이제 아브라함의 씨가 번성이 됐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부르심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은 정말 그렇습니다. 데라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그래서 데라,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고 나홀을 낳고 하란을 낳았어요. 그런데 하란은 죽고 그 다음에 어, 데라도 어, 죽는데요. 데라는요 늘 그렇게 식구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나는 가나안 땅으로 갈 거야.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나는 가나안 땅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는 아 정말 아버지는 잠깐만 그러세요. 어, 그랬는지도 모르죠. 성경에 그런 말이 나오진 않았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거를 어, 기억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데라가 죽은 다음에 아브라함을 불러요. 그게 부르심이죠. 불러서 뭐라냐면 가! 얼른 가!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사는데요. 어떤 것도 한치 오차가 없다. 그러니까는 그런 하나하나 말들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냥 무시해버리니까 안 되잖아요. 더 더뎌지고 또 어, 그것을 많이 잃는 사람들이 요즘에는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그 베델에서 단을 쌓았던 그 아브라함, 이 그 다음에 또 이삭, 야곱, 정말 야곱도 베델에서 만나 하나님 만나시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요셉을 보면 알 수 있죠. 부르심이라는 건 요셉은요 정말 종살이로 팔려가면서 정말 부르심이 있었, 있었을까요? 아니죠. 아브라, 저기 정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께서 또 요셉에게도 꿈을 주셔서 정말 별과 해와 달, 그냥 정말 그렇습니다. 어, 정말 자기들의 자기에게 막 다 절을 하는 거예요. 해는 누구요? 아버지. 달은 누구예요? 어머니. 별은 누구예요? 형제들. 자기에게 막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 식구들한테 미움을 사죠. 이놈아, 막둥이가 말이야 맨 밑에 정말 일곱째인데, 아, 몇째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열한째죠, 열한째. 그런데 제가 일곱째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 정말 꿈을 줘가지고 별단이 막 그냥 구부러져가지고 그냥 자기한테 막 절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형들이 막 미워하고 막 하물며 엄마 아버지까지도 그냥 야, 무슨 소리 너는 그냥 그런, 그런 얘기를 하냐고 이렇게 막 무시당하죠. 그러니까 부르심이라는 거는 이렇게 꿈을 통해서도 이루어지고 또 약속을 해서 이루어지죠. 그렇습니다. 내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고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데 그것은 목표죠. 하나님의 뜻에 어떤 목표를 두고 우리를 거룩하게 이끌어 가시는 과정이죠. 그런데 모세는 어땠어요? 모세도 하나님께서는 산 호렙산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죠. 그 전에는 뭐 정말 살기등등해서 막 살인도 하고 정말 그랬던 사람이에요. 히브리 사람과 애굽 사람이 막 싸우니까 막 그냥 어? 그 사람들을 죽일 필요가 없는데 막 그 저기 애굽 사람들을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막 도망을 가는 신세가 돼서 그때부터 이 모세는 이제 환난 가운데 들어간 거죠. 아, 시험의 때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단련을 시킨 거야. 막 연단을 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 연단시킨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신 거예요. 어디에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그런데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야 되는데 타질 않는 거예요. 아, 이상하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그랬어요. 여호수아에게도 이 말씀 주셨죠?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야. 네 발에 신을 벗어라. 이제 너는 옛날을 지나갔어. 새 신을 신어. 하나님이 주신 영적 신을 신는 거죠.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멈추라면 멈추는 그런 부르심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모세는 팔십 년을 연단을 받은 거죠. 아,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사 년을 연단을 했어요. 이삭은 정말 아내를 만나 사십 년을 기다렸어요. 야곱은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그 여자 라헬을 사랑해가지고 그냥 세상에 라반의 집에 도망을 갔어요. 에서, 에서의 장자를 뺏어, 뺏어가 도망갔는데요. 얼마나 고난을 받아요. 이십 년 동안 정말 라반의 삼촌 제사장의 집에 가서 종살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종살이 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에게 부르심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벌써 태중에 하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말씀하셨고 정말 야곱은 열두 아들을 가진 복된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야는 어땠어요? 엘리사는 어땠습니까? 엘리사는요 정말 바보 같은 엘리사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엘리야가 지나가다가 정말 밭에서 논인가 밭에서 뭐 소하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는 엘리야가 뭐랬어요? 겉옷을 벗-, 벗어서 던졌어요. 이미 능력의 옷은 입혀진 거예요. 근데 엘리야는, 엘리사는요, 엘리야가 승천하니까요. 이게 부르심이라는 게 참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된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겉옷을 던졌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정말 그래서 따라왔어요. 그런데 자기가 능력자이기보다는 그냥 엘리야의 수종을 드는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생도로서 정말 엘리야 정말 그 그냥 밑에서 막 섬기면서 그냥 엘리야, 엘리야를 따라다녔던 생도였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승천할 때에 에, 정말 그렇습니다. 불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엘리야는요 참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올라가는데 엘리사, 엘리사가 아 나에게 갑절에 오-, 정말 능력을 달라면서 그 거-, 능력을 달라고 막 그냥 막 요구를 하니까 엘리야가 막 하늘로 올라가면서 불병거 타고 올라가면서 겉옷을 집어 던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려면 하루 종일 해도 못하죠. 그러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그 옷에 엘리야의 옷의 능력은 막 정말 요단강이 갈라질 정도로 옷의 능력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엘리사는 어땠어요? 엘리사는 죽어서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동굴에다 그냥 시체를 집어 던지니까 그 동굴에 죽었던 그 시체 마른 뼈다구들이 살아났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대단한 거죠.
근데 그 대단한 능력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답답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불렀는데 너희들은 나의 이름조차 나의 능력조차 너희들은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어땠습니까? 다윗은요 정말 기름 부어놓고요 그 형들이 많아요. 근데 그냥 말재로서 그냥 맨 꼴찌로 그냥 진짜 어, 천덕꾸리처럼 그냥 아버지 사랑 어머니 사랑은 뭐 받았겠지만은 그렇습니다. 가서 양치기 하다가 정말 기름 부었잖아요. 사무엘이 와가지고 어? 형들은 아니야. 또 하나 있습니까? 그래가 데려다가 다윗에게 기름 부어요. 근데 얼마나 고생했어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세상에 막 그냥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냥 혼자 따라다니는 것도 아니고 막 군대를 몰아가지고 다니면 다윗 하나를 죽이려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죽지 않아요. 왜? 부르심 받은 자니까. 하나님이 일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정말 많은 세월 동안에 다윗은 고생을 하면서 정말 그냥 세상에서 정말 그렇습니다. 갈 곳 없는 사람들 그냥 막 정말 요즘에 말하면 막 깡패 같은 그냥 정말 어디 가서 쓸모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잘못된 거지만 하여튼 하여튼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코너에 몰린 사람들이 다 몰려가지고 오백 명이 모였다잖아요. 그냥 다윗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힘을 얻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세월을 정말 사울왕의 정말 그렇습니다. 그 그냥 그 죽이려는 어, 정말 그런 어, 상황 속에서 다윗은 살아갔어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기름 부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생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 뭐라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에서 뭐라 그랬어요? 무너진 장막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 내가 회복할 거야. 아니 하나님은 얼마나 다윗을 사랑해요? 성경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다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어마어마하게 사랑해요. 그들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지도 몰라요. 정복하는 왕이었어요. 다윗처럼 정복하는 나 저기 사람이 없었어요. 그 이스라엘 가보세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땅을 다 정복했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스라엘에서는 다윗 왕, 다윗 왕, 다윗 왕 별이야 별. 그 이스라엘은 저기 별이잖아요. 별. 이렇게 별이 그림이 그 이스라엘에 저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 그래서 무너진 장막 정말 이것을 회복하고 내가 틈을 막고 내가 타락한 것을 다시 일으킬게. 그것이 바로 예배 회복이에요. 다윗은요 정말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하나님하고 그냥 막 함께하면서 승리했던 정말 예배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내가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노아는 어땠어요? 우리가 정말 노아를 저번 시간에 저번에 배웠지만은 당대의 의인이었다. 완전한 자였다. 이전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안 나왔지만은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했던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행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막 환난 속에서 막 나를 의지해라, 나를 신뢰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계속 막 그냥 막 진짜 풀무불에 집어넣었다 뺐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가운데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세요. 야곱도 그러잖아요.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보내지 않으리라 해서 막 싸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이런 어떤 그 끈기도 있어야 되고 전투적인 어떤 그런 야곱처럼 막 나는 축복을 받아내고 말 거야 어떤 그런 각오도 있어야 된다. 그게 말씀하는 거죠. 그냥 뭐 기름 부음 받은 게 죄예요. 다윗 같은 경우에는 막 그냥 진짜 막 죽이려고 따라오는 것 같으면 뭐 진짜 정말 우리 같았으면 그냥 포기하고 그냥 어디 숨었을지도 몰라. <laughs> 그죠? 어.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래요. 그러니까 어, 정말 강하고 담대하게 만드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말씀하세요. 너에게 정말 다윗의 장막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정말 그런 멋진 자들로서 너희가 좀 사용하다. 아우, 하나님께 말씀하세요. 부탁하시는 거예요. 틈을 막고 정말 그 무너진 것, 정말 퇴락한 것을 너희가 다시 일으킬 것을 너희가 봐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막 끝까지 안 돼도 막 끝까지 막 정말 진짜 어, 이를 악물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은 끝까지 이뤄내시는 분입니다를 우리가 고백하면서 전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게. 정말 우리는 뭐 정말 어, 아브라함처럼 정말 어, 독자를 드리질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처럼 그런 독자를 드리는 그런 인생, 그런 독자를 드리는 정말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네 씨가 크게 되고 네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너희들은 대적의 문을 취할 것이다. 그러니까 정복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정복하는 왕이 되라. 내가 세상의 왕은 아닌데 왕이 되라는 게 아니라 영적 왕이 되라는 거죠. 정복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뜨면은요, 그 동네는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왜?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거예요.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태국에 선교사면요, 정말 빈민가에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일곱 여덟 군데 제가 다니면서 전도를 했는데요. 제가 거기 빈민가를 발을 딱 디디는 순간 영적 전쟁이 시작하는데요. 막 나보고 뭐 그냥 내가 별 다우 했었거든요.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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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냥 막 진짜 내가 아유 내가 어떻게 된 사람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냥 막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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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천지가 막, 막 진동을 해요. 다우가 왔다고. <laughs> 별이 왔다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전쟁을 치르시면서 그냥 그 거기 동네를 완전히 제압해 버리셔. 그러니까 누가 건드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거기에 뭐 에이즈 무슨 뭐 진짜 뭐요 뭐 성병 뭐 너무나 많은 범죄 범죄였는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한 털 하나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냥 들어가자마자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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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지금도 언니, 얼마 전에 저기 내가 이 년 동안 또 갔다 왔는데 그때도 가니까요. 애기가 막 우니까요. 저기 다오 온다고 다오. 어? 다오 목사님 온다는 거야. 빨리 저기 울음 그치라고 혼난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머, 내가 무슨 저 사람의 신도 아닌데 어머나 웬일이야. 내가 막 이러면서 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신인 것이를 나는 믿습니다. 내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그냥 그 영적 싸움은요 막 진짜 전투적인 싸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부르짖는 정말 기도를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 전체적인 어떤 그런 어, 정말 그런 용맹스러운 것이 어, 있긴 해요. 저는 그냥 부르짖지 몇 시간 부르짖지 않으면 그냥 속이 시원해지가 않아. 하루에 뭐 그거는 나의 일이에요. <laughs> 예수의 이름으로 막 그냥 뭐 태풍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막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다시 생기가 부어질지어다 막 이러면서 매일 막 그냥 혼자 앉아가지고 막, 막 돌아다니면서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저는 선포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아 정말 그 정말 그래서 대적의 문을 취할지어다. 하나님의 정말 군대들이 일어나 대적의 문을 취할지어다 막 이러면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누가 시켜서 해요? 하나님이 불러주셨으니까 그것에 감사해서 그게 나의 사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어떠세요? 우리가 하루 종일 얘기해도 진짜 너무 할 말이 많아요. 엄마가 한, 한나가 정말 그렇습니다. 사무엘 아들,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어? 어? 그 첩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떤 여자 어? 정말 그 브니나 브니나는 애기가 있는데 한나는 애기가 없으니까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함에 져가지고 막 가가지고 그냥 정말 성전에 가가지고 막 어, 그냥 말도 안 나오는 거지. 하나님에다 이래 그냥 있으니까 그냥 막 어? 엘리 제사장이 너 좀 술 먹었냐? 어? 너무 슬퍼서 한탄하고 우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응답하시고 사무엘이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한나는 너무나 감사해서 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정말 어린애가 그냥 성전에서 매일 자는 거야. 갖다, 갖다 바쳤는데 거기서 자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막 부르시는 거. 이 얘가 뭔 소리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 뜻대로 된다. 내가 부르심 받은 자예요? 하나님 뜻대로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막 고난 속에 있습니까? 내가 풀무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시험 당하고 있습니까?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평안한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믿는 자가 결국 아까 정말 우리가 정말 그렇지만 날 세우사 정말 깃발을 저 높은 산에 세워달라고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계곡에서 허덕이는 사람을 연단을 통해서 거룩하게 만드시고 완전하게 만드시고 겸손하게 만드시고 온유하게 만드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세워서 저 큰 높은 산에 세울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연단인 거죠. 그러니까 나를 믿는 자, 나와 함께 할 동행할 자를 하나님께서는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부르심의 시작은 바로 이 연단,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뭐 정말 중간 생략하고 예수님은 어땠어요? 예수님은요 정말 그렇습니다. 사십 일 금식을 하고요. 허기진 상태인데 정말 산꼭대기 가서 정말 시험을 당해, 사단에게 정말 시험을 당하잖아요. 어, 뭐 돌덩이를 뭐 떡을 만들어라, 뭐 산에 뛰어내려라, 막, 막 얼마나 그냥 막 시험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겼어요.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패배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연단하여서 정금처럼 나가게 만들려고 저 산에 높은 산에 깃발을 세우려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끝까지 전투하며 하나님하고 승리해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그냥 어 그냥 쉽게 그냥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부르심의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정말 큰 복을 받는 축복, 그것은 바로 순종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순종하는 복, 그것은 내가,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취해서 정복하리라. 그러니까요, 우리가 정말 그랬으면 우리가 사는 이 심한 한 해도 우리 정복을 하면 얼마나 거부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뭐 거부가 되라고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의 정말 은총은 그래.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하나님께서는요 다 취해서 정말 그 대적을 취해가지고요, 대적의 것을 취해가지고 다 거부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거부가 되면 근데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되죠. 근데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길을 들어서고 잘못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받고도 뭐, 뭐 어, 우리는 복을 받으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우린 이미 복을 받았어요. 너희가 대적을 취할 거야. 잃은 거 빼앗긴 거 있어 다 찾아줄게 내가. 원통한 사람 있어요? 잃은 거 빼앗긴 거 있습니까? 하나님께 다 찾아준대요. 정말 칠배로 찾아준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만 합하기만 하면 우리는 회복시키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갑절의 능력에 능력을 다해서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엘리사는 뭐 자기가 겉옷을 막 던져가지고 막 일하는데 자기는 겉옷을 벌써 받았어. 능력의 겉옷을 받았어. 얼마나 세월이 흐른 다음에 나중에 그걸 아는 거야. 엘리야가 다시 한번 겉옷을 던지잖아요. 이미 나는 능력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이미 하나님의 능력은 들어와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준 거예요. 사울왕이 따라다니면서 그냥 죽이고자 그냥 지난 그냥 막 어, 떼거지로 뭐래 군대들이 막 정말 다윗을 죽이려 찾아다니는데요. 다윗은 그것을 이길 능력의 기름 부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은 기름 부으시고 능력을 주셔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받아가지고 일을 해낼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으신다. 그 열심은 계속 진행 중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믿음의 축복이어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멋지게 사용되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세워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은혜 아래 정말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는 복된 자가 되어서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축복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